예, 오늘 설교 제목은 진심으로 산다입니다. 진심으로 산다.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가 이 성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이 나는 솔로다 같은 이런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좋아하는 이유도 진정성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재석 같은 연예인들이 롱런하는 이유도 모두 자기 일에 진정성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진정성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감으로는 뭔지 알겠지만 그것을 정의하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제가 한 주간 동안 곰곰이 생각해보니 두 가지 조건은 분명했습니다. 첫째, 앞과 뒤가 다르지 않는 것. 그리고 둘째는 처음과 나중이 다르지 않는 것입니다. 최근 돌아가신 그 전국 노래자랑 송해 같은 분이 존경받는 이유도 아마 이런 진정성이 느껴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최고로 진정성을 보여준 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다윗의 진정성을 엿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진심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기본적으로 시로서 누군가의 죽음을 애도하는 장례시이자 장례 노래입니다. 우리 이걸 조가라고 부르죠. 이 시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이 죽음을 애도하는 대상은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입니다. 왕자죠, 왕자. 사무엘상을 우리가 몇 달 전 보았는데 아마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거예요, 다. 이 사무엘상 마지막을 보면은 사울과 요나단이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사무엘 하는 이 사무엘상과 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원래 한 권이었는데 이걸 나눠놨습니다. 나눠놨는데 사무엘 하는 사울이 죽은 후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지은 시의 제목은 활 노래, 활의 노래입니다. 활의 노래. 원래 제목은 활인데 여기다 장르 이름까지 붙여가지고 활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페라에서 보면은 아리아라는 파트가 있는데 마치 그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폭발할 때 아리아에서, 아, 이 오페라에서 아리아를 부르는 것처럼 다윗은 자신의 감정이 폭발하자 시이자 노래를 만들어 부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점은 왜 제목에 활이 들어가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활은 다윗에게 있어서 매우 의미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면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던 그 절체절명의 위기 때 요나단이 다윗을 도와준 그 무기가 바로 활이었습니다. 활을 통해 다윗은 요나단을 기억하고 그를 위한 시와 노래를 만든 것입니다. 그 사무엘상 보면은 활을 이렇게 쏴가지고 이 다윗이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이 활의 노래를 통해 우리는 진정성 있는 이 다윗의 삶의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진심 어린 슬픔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우리의 지도자들이 산 위에서 죽었다. 가장 용감한 우리의 군인들이 언덕에서 쓰러졌다. 이 소식이 가드에 전해지지 않게 하여라. 이 소식이 아스글론의 모든 거리에도 전해지지 않게 하여라. 블레셋 사람의 딸들이 듣고서 기뻐할라. 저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환호성을 올릴라. 길보아의 산들아, 너희 위에는 이제부터 이슬이 내리지 아니하고 비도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밭에서는 제물에 쓸 곡식도 거둘 수 없을 것이다. 길보아의 산에서 용사들의 방패가 치욕을 당하였고 사울의 방패가 녹슨 채로 버려졌기 때문이다. 다윗은 진심으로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십구 절에서 말한 우리의 지도자들이란 사울 왕과 요나단을 말합니다. 다윗은 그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으며 가장 용감한 군인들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가식이 아니라 그의 진심입니다. 다윗은 갑자기 왕을 잃어버린 백성들의 아픔을 함께 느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노래를 백성들에게 가르치라고 다윗이 명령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사울 왕과 요나단의 죽음이 가드와 아스글론에 전해지지 않도록 하라고 말합니다. 이 도시들은 블레셋 다섯 도시 중에 두 곳인데, 이 블레셋은 다섯 도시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두 곳입니다. 주요 도시인데, 결국 이 말은 뭐냐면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사울 왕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그 소식이 전파되지 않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이 소식을 들으면 이스라엘의 원수인 블레셋 사람들이 좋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슬픈 날 그들이 좋아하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심지어 이십일 절에 보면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그 길보아 산을 저주합니다. 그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 산을 저주하는 거예요. 그냥 아예 아무것도 나지 말으라고 아주 그냥 저주를 퍼붓습니다. 정말 다윗 개인적으로는 자신을 죽이려 했던 원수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울은. 그런데 그의 그 비참한 죽음 앞에서 그는 진심으로 슬퍼했습니다.
다윗 입장에서 보면은 이 사울 왕의 죽음은, 이 사울 왕의 죽음과 이 왕위 서열 일 위가 요나단이었잖아요. 이 요나단의 죽음은 오히려 본인한테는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윗은 어릴 적부터 예언자 사무엘에 의해서 이 왕으로 지명받았기 때문에 그 예언이 기다릴 때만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이 다윗이었거든요. 사울 왕이 죽고 그의 용맹스러운 아들 요나단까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왕이 될, 진짜 왕이 될 그 날만 이제 남은 겁니다. 그때만 남은 거예요. 심지어 일 장 전반부에 보면은 한 군사가 죽은 사무, 사울 왕의 왕관과 팔찌를 다윗에게 가져옵니다. 다윗이 그 왕관과 팔찌를 보면 얼마나 그 마음속의 욕망이 그 소용돌이 칠 수 있잖아요. 그럴 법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런 왕이 죽었다는 그런 비극 앞에서, 국가적인 비극 앞에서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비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비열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다윗이 자신이 곧 왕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다면, 그 욕망에 사로잡혔다면 그는 진심으로 슬퍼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에 달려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할 일은 곧 왕이 될 생각으로 은밀히 기뻐하기보다는 자신이 섬기던 왕과 자신이 정말 사랑했던 그 요나단 친구의 죽음을 백성들과 함께 진심으로 슬퍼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결코 왕이 되기 위해 초조해하지 않았습니다. 아, 내가 왜 빨리 왕이 돼야 되는데, 아, 빨리 왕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초조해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었기에 남의 비극을 자신의 기회로 삼지 않았습니다. 이 점이 바로 왕이 되기 위한 하나님의 테스트에 통과한 지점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과 함께 진심으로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을 왕으로 뽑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다윗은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아, 지금 수년째 사울에게 괴롭힘을 당했잖아요. 목숨의 위협을 당하고 도망다니고 정말 비참한 꼴을 당했는데 어떻게 다윗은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다윗이 항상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은 하나님에게도 큰 슬픔이었다는 사실을 다윗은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다고 해서, 왕으로서 버리셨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의 죽음을 기뻐하셨을까요? 아이고 잘 죽었다 그냥 그랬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너무 슬프셨죠. 하나님이 직접 뽑으신 사울이었는데, 왕이었는데. 그리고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용맹하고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습니까? 그 사람이 죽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큰 슬픔이 있으셨는데 그 슬픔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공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런 유혹 가운데서도 자기 앞에 그 왕관이 놓여있는 그 유혹에서, 유혹 앞에서도 정말 놀라운 그런 공감 능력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 이 강남 지역의 홍수가 참 심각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이재민들이 강남 지역에 많이 생겼었거든요. 그때 그 여당 정치인들이 몰려와가지고 이 수해 현장 복구를 돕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한 정치인이 그 카메라 앞에서, 카메라 있는지도 모르고 아, 비나 좀 왔으면 좋겠네, 사진 잘 나오게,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 사건이 백성, 이 국민들에게 엄청난 뭇매를 맞았습니다. 비난을 받았습니다. 홍수 때문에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의 그런 정치적인 이익만 그런 생각하는 그런 진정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정치인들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공감 능력은 어떻습니까? 이웃의 기쁜 일에 진심으로 함께 기뻐할 수 있고 슬픈 일에 진심으로 함께 슬퍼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내 이익을 따지기보다도 먼저 누군가의 아픔을 공감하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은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진심 어린 기쁨과 슬픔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이제 둘째입니다. 둘째, 진심 어린 충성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원수들을 치고 적들을 무찌를 때에 요나단의 활이 빗나간 일이 없고 사울의 칼이 허공을 친 적이 없다. 사울과 요나단은 살아있을 때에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며 다정하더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떨어지지 않았구나. 독수리보다도 더 재빠르고 사자보다도 더 힘이 세더니 이스라엘의 딸들아, 너희에게 울긋불긋 화려한 옷을 입혀주고 너희의 옷에 금장식을 달아주던 사울을 애도하며 울어라. 다윗은 진심으로 충성스러운 신하였습니다. 여기서 충성스럽다는 말은 복종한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보다는 faithful, 그러니까 매우 신실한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신실한 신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는 처음 마음이 나중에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용맹함을 칭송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의 활이 빗나간 적이 없고 사울의 칼이 허공을 친 적이 없다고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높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사랑하는 관계여서 죽을 때도 함께 죽은 것이라고 그들의 죽음을 아름답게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나중에 다윗 때문에 그 사울과 요나단의 사이가, 사이가 진짜 틀어질 뻔했거든요. 위험, 위태위태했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그들의 그 죽음을, 동시에 죽었던 그 죽음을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죽음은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전쟁터에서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치욕적인 죽음이거든요. 아버지와 아들이 죽어버렸잖아요. 보통은 아들이라도 살아가지고 그 왕위를 이어야 되는데 둘 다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 치욕적인 죽음인데 다윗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들의 죽음을 승화시키고 있어요. 아름답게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다윗의 가식일까요? 아니면 자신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다는, 않았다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고도의 정치적 계산이었을까요? 다윗은 진심으로 그들을 그렇게 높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울 왕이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기는 했지만 어떻게든 나라를 지키려고 했었던 왕임은 틀림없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았어요. 그렇지만 그는 왕으로서 어떻게든 아무튼 그 나라를 지키려고는 했습니다. 그것을 평가해 주는 겁니다. 또한 요나단은 누구보다도 용맹한 군사였고 아버지를 지켜주던 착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물론 다윗에게 있어 개인적으로 사울은 정말 원수보다도 못한 최악의 사람이었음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의 삶을 이스라엘 왕으로서 재평가하고 그의 권위를 지켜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는 개인적인 복수심이나 증오심에 함몰되어 있는 그런 작은 그릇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의 딸들에게 사울 왕을 위해 애도하며 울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보통 정권이 바뀌면 그 이전 정권을 폄훼하고 평가절하하곤 합니다. 그것이 현재 정권을 높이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정권도 마찬가지죠. 그 이전 정권을 엄청나게 비난하고 이렇게 폄훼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다윗은 사울 왕과 요나단을 높이며 백성들이 그들을 존경하고 또 마음껏 슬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정치인이었지만 오히려 정치인 같지 않았기 때문에, 정치인 같지 않았기 때문에 위대한 정치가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다윗은 그럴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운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운 왕을 함부로 비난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절호의 기회였고 또 도망자의 삶을 끝낼 수 있는 그런 기회였습니다. 부하들도 심지어 그렇게 하자고 계속해서 다윗을 이렇게 꼬드겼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유혹에서 벗어나 사울을 결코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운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 때문이었죠. 일 장 앞부분을 보면은 일 장 이제 바로 한 장만 앞에 넘기면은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아말렉 군사 한 명이 그 다윗을 찾아와가지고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사울이 죽기 직전에 그 자신을 죽여달라고 해서 그 군사가 그 한 그 청년 군사가 사울을 자기가 대신 죽여줬다고 그런 이야기를 보고합니다. 그 증거로 사울의 왕관과 팔찌까지 바쳤습니다. 다윗한테. 그렇게 하면은 그는 다윗에게 칭찬을 받고 엄청난 포상을 받을 줄 알았어요. 그렇게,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 보고를 받고 난 후에 그를 어떻게 대했을까요? 다윗은 그 청년을 죽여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어찌됐든 간에 기름 부음 받은 왕을 그가 죽였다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실제인지 거짓말인지 알 수 없지만 그걸 그렇게 고백했기 때문에 죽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점이, 이 점이 다윗의 충성심, 변하지 않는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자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선택하신 이유입니다. 이런 다윗의 충성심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충성심, 변치 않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다닐지언정 끝까지 반역하지 않았고 끝까지 자신의 마음을 지켜 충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처음 마음을 나중에도 지킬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럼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을 얼마나 충성스럽, 충성스럽게 진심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진심 어린 충성은 어떠한 간사함과 거짓도 이길 수 있습니다. 뭐든지 계산하고 재는 사람이 성공할 것 같지만 그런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꾀에 자신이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뭐든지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은 처음에는 손해볼지 모르지만 결국 인정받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그 오징어 게임의 오영수 할아버지가 이 대표적인 분입니다. 그분을 보면 참 놀랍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은 오십 년 넘게 그 연기를 하시면서 이백 번 넘게 연극 무대에 서셨다고 합니다. 이백 번 넘게. 유명해지지도 않았잖아요. 평생 거의 무명으로 사셨는데 와, 대단한 분입니다. 이분만큼 연기에 진심 어린 그 충성을 보여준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결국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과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얼마나 진심으로 충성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신실합니까? 주님은 나중에 우리를 평가하실 때 우리의 업적이나 능력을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있느냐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충성됨을 평가하십니다. 우리의 신실함을 평가하십니다. 주님은 이런 진심 어린 충성을 보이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셋째, 진심 어린 사랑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아, 용사들이 전쟁에서 쓰러져 죽었구나. 요나단, 어쩌다가 산 위에서 죽어 있는가? 나의 형 요나단, 형 생각에 나의 마음이 아프고 형이 나를 그렇게도 아껴주더니 나를 끔찍히 아껴주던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도 더 진한 것이었어. 어쩌다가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무기들이 버려져서 쓸모없이 되었는가. 완전히 그의 탄식이죠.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면서도 다윗을 도왔던 형이자 친구였습니다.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는 그 계획을 짰을 때, 계략을 짰을 때 그 사실을 몰래 알려줘가지고 다윗은 광야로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요나단이 사울 왕에게 죽을 뻔했습니다. 또한 요나단은 기꺼이 다윗에게 자신의 그 차기 왕자리를 양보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왕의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런 요나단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요나단이 땀만 먹고 자신을 제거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나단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요나단을 결코 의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울 왕의 살해 위협 속에서 살얼음판을 걸어다니던 다윗은 누구에게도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요나단에게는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내놓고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다윗도 요나단도 정치인이거든요. 정치인. 이런 정치인들만큼 자기 이익에 밝은 사람이 없고 심지어 왕의 자리가 걸려 있으니까 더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느 정치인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요나단의 사랑을 여인의 사랑보다 더 진한 사랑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인의 사랑보다 더 진한 사랑. 멋있는 우정은 남녀 간의 사랑보다 더 빛나고 아름다운 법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진심 어린 사랑을 주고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게 남녀 간의 사랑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혹시 항상 누군가를 마음 한켠에는 의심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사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내 이익에 따라서 사람들과의 거리를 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지 보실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진심 어린 사랑을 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십을 향해 가는 올해 걸어온 발자국 따위가 보이지 않는다. 진심 없이 걸어온 길엔 겨우 찍었던 발자국도 바람에 지워진다. 진심이 아니라서 밟아온 길을 쉽게 잃어버린다. 진한 여운을 남기는 사람이 되고 싶다. 진한 색깔, 진한 냄새, 진한 인상을 남기는 사람이 되고 싶다. 무엇이든 진심일 때에만 행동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진심이 아닌 것엔 미련이 없길 바란다. 사람을 대할 때에도 오로지 진심으로만 대하고 싶다. 진심 없인 하루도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어김없이 거짓과 진심이 뒤섞인 하루를 뒤돌아보며. 어떤 사람이 인터넷에 올린 글을 제가 퍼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과연 우리는 다윗처럼 진심 어린 공감과 진심 어린 충성과 진심 어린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험악한 세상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다가는 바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그렇게 사셨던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육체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어리석을 정도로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신 분이셨습니다. 가시나무처럼 까칠하던 사마리아 여인을 진심으로 대하셨습니다. 나사로 한 사람의 그 죽음 앞에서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인생을 찌꺼기같이 살아온 간음한 여인을 온몸으로 막아주고 용서해 주신 분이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진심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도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자는 것이었는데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진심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마지막 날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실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너에게 진심이었다. 너는 나에게 정말 진심이었냐? 너의 말과 행동, 너의 예배가 얼마나 나에게 진심이었냐? 또 다른 사람에게 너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진심이었냐? 주님 앞에 섰을 때 어떻게든 진심으로 살아가려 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